안녕하세요. 어쩌다 방송의 춘산행TV 이PD입니다. 오늘은 설 연휴 명절 전 토요일이고요. 이렇게 서천 쪽으로 산채 여행을 오늘 이제 왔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오전에는 좀 일이 있어서 오후에 출발해서 점심 먹고 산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도 부여 위도상으로 부여랑 비슷하기 때문에 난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고요. 그래도 이제 산행한 지 한 20분, 30여 분 남짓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난을 보게 돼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난은 그냥 민춘란이어서 영상으로만 담고 계속해서 산행을 하면서 저희가 산책하거나 채란을 하게 되면 또는 특이한 입변이 나오거나 이러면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골짜기인데 골짜기에서 지금 개체 한 두 개체 정도를 만났습니다. 두 개체 정도 만나서 난 있는 것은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계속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쩌다 방송의 춘산행TV 이PD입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입니다. 아유, 힘드네요.
<laughs> 저희가 산행 한 2시간 남짓 하고 있는데요. 힘들어서 보이시죠? 저희가 막걸리하고 편육을 준비해서 먹겠습니다. 아유, 땀도 흘리고 했으니까 막걸리 한 잔. 영탁의 막걸리 한 잔. 아유, 막걸리 참 맛있습니다. 이렇게 산에 와서 먹는 막걸리.
좋네. 햇살도 좋고, 멀리 바다도 보이고.
야, 여기 서천, 지금 여기가 서천이죠, 사장님?
네.
서천으로 오늘 왔는데요. 서천도 난이 간혹 보이긴 합니다. 그죠? 이렇게 바깥에서 먹는 막걸리는,
젓가락 가져왔나?
젓가락, 쇼핑백에 있었는데 빼놓고 왔습니다.
내 가방에 있을 때나?
오늘 막걸리 안주는 편육입니다. 이 편육 하나에 막걸리 2병이면 아주 막걸리 안주의 최고입니다. 여기 김치까지 있으면 딱 좋은데 김치는 없네요. 오늘은 김치 준비를 못했습니다. 아유.
아, 날씨가 너무 따뜻하네. 오늘은 꽝산행 될 확률이 많은데. 어?
<laughs> 그러니까.
맞아.
앞으로 점점 더 깡산행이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러게요. 알면 알수록.
<laughs> 저희가 한 3개월 됐는데 처음에는 못 모르고 이것저것 캐오다 보니까 <laughs> 많아졌던 거지.
이쪽 산에서 캐서 경상도로 전라도에서 캐서 경상도로 갖다 주고, 충남에서 캐서 호남으로 갖다 주고.
저희 영상에 댓글 달으신 분이 아무거나 막 캐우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조금 우리 눈에 변이인 것 같아서 캐가지고 가면 <laughs> 민출난이고 <laughs> 다시
네. 다시 서천에서 캐서 영광에 갖다 주고.
산으로 시집 보내고,
<laughs>
시집 보내는 거지.
이미 꺼졌네.
아, 벌써 꺼졌어? 왜 꺼져?
예, 오늘 3시간 지금 산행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좀 난 개체수가 여러 개 있는 곳에서 곳을 좀 발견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뭐 특이함이 있는 거는 아니어서 보다 보니까 난이 이거 뭐 나와 있는 게 있어요, 뿌리가. 그래서 근데 말라서 잘 안 큰 건지 환엽인 것 같은데, 환엽성에 그래서 이걸 심어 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잎 자체가 환엽에 그렇게 크지도 않고, 아, 종자는 정말 이쁩니다. 이쁘긴 한데 이거 뭐 산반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서, 그리고 뿌리가 너무 말라 있기 때문에 심어주고 물 조금 주고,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아, 이 개체가 잎에 변이가 조금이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잎 변이가 전혀 없어서 이거는 갖고 가지 않는 걸로 보시면 정말 끝에가 환엽에, 처세는 정말 보기 좋습니다. 근데 너무 뿌리가 말라서 이거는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심어주고 잘 크도록 물도 주고, 이렇게 심어줬습니다.